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향하여 정확하게 교훈을 베풀어 주신다라고 십칠 장 일 절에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이르시되. 훗날 초대교회를 이끌어갈 제자들이 이후로 어떠한 마음의 자세, 태도로 제자의 삶을 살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오늘 본문은 세 가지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어, 세 번째 교훈은 어, 무익한 종임을 잊지 마라. 너희들은 나의 종이다. 성도님들을 섬기는 종이다. 라는 교훈을 베풀어주고 계시는데요. 그러면 이와 같은 교훈을 제자들이 잘 받았는가라고 질문을 던져보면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기 전까지 이와 같은 교훈을 잘 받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 가운데 누가 더 크냐라는 논쟁을 했거든요. 그러나 오순절 마가다락방 가운데 성령님이 임하고 정말 그들이 초대교회를 이끌어갈 리더십을 발휘해야 될 때 그들은 정말 오늘 베풀어 주신 이 예수님의 교훈을 마음속에 잘 새겼다라는 것을 성경 곳곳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초대교회의 수장이라고 할 수 있는 야고보 사도의 고백인데요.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는 흩어져 있는 열두 지파에게 문안하노라 라는 말을 통해서 야고보 사도는 본인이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됨을 정확하게 인식을 하고 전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의 고백인데요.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다라고 본인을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 정확하게 인지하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과 디모데의 고백인데요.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는 빌립보에 사는 모든 성도와 또한 감독들과 집사들에게 편지하노니 라는 글을 통해서 사도 바울도 디모데도 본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종 되었음을 정확하게 인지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사도 바울 같은 경우에는요, 내가 그리스도의 종뿐만 아니라 고린도 교회 성도 너희들의 종이다라고 어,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우리는 우리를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주 되신 것과 또 예수를 위하여 우리가 너희의 종된 것을 전파함이라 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오늘 본문에 베풀어 주시는 예수님의 교훈이 마음속 깊이 새겨졌던지 그들이 이 서신서를 기록할 때마다 본인이 먼저 그리스도의 종됨을 먼저 선포하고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오늘 베풀어 주시는 세 가지 교훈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제자된 우리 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마음속 깊이 새겨야 될 귀한 교훈이기 때문에요.
어, 제가 내용이 좀 많아서 말을 좀 빨리 해서 압축해서 할 테니까 집중해서 잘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첫 번째 교훈이 무엇이냐면 지극히 작은 자를 존중하라 라는 교훈입니다. 제가 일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실족하게 하는 것이 없을 수는 없으나 그렇게 하게 하는 자에게는 화로다, 화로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은 마태복음에도 또 다른 모양으로 교훈이 전달되고 있는데요. 마태복음에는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고 배척하는 이야기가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마태복음과 오늘 본문에 나오는 교훈을 연결해서 생각을 해본다면 일단 실족하게 한다라는 말은 형제를 시험에 빠뜨리게 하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마태복음과 연결해서 생각할 때에 어린아이나 소외되고 멸시받는 자들을 대하는 자세에 대한 교훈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때 당시에는 제자들이 예수님께 어린아이가 오는 것을 무시하고 막았을 때 예수님께서 어린아이들이 나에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라고 제자들에게 가르치셨잖아요. 이때 당시에는 어린아이, 어, 그리고 과부, 또 고아, 어, 재물이 없는, 어, 가난한 이와 같은 많은 이들을 좀 무시하고 멸시하는 경향이 상식처럼 있었던 시대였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서 사도들이 그들이 원하든 원하지 않든 초대교회의 리더가 되어서 많은 사람을 거느릴 때도 있을 것이고요. 무엇인가를 결정해야 될 때가 있을 텐데 그때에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 이와 같이 어린아이들, 소외받고 멸시받는 자들에 대해서 주님께 하듯 존중하여 최선을 다하여 대해야 된다라고 오늘 본문에 기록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실족하게 되는 일이 없을 수는 없다라고 말씀을 하심으로써 이와 같은 일들이 그때 당시에 너무나도 빈번하게 자주 일어나고 있었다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인정하셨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너희들이 더 조심해서 실족하게 하는 일은 일어나면 안 된다라고 가르쳐주고 계시는데요. 어떻게 그들에게 경각심을 심어주고 있냐면 이 절 말씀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를 실족하게 할진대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매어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나으리라. 그러면 형제를 실족하게 할 때에 받는 형벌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이야기를 하심으로써 이와 같은 일이 발생하면 안 된다라고 가르쳐주고 있는데요. 이때 당시에 유대인은 연자 맷돌을 그 목에 매어 바다에 던지는 형벌이 아예 없었습니다.
이와 같은 형벌은 로마에서 있었던 일인데 굳이 예수님께서 로마에서 있었던 형벌까지 가지고 오시면서 제자들에게 야, 이와 같이 어린아이 하나를 실족하게 하는 죄를 짓는다면 차라리 연자맷돌을 매어 너희들이 바다에 빠지는 것이 낫다. 그만큼 어린아이 소자들을 대할 때 너희들이 주님께 대하듯 정성스럽게 대해야 된다라고 예수님께서 아주 강하게 어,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 것이거든요. 그러므로 예수님의 제자들인 우리들은 이 예수님의 교훈을 마음속 깊이 새겨서요, 그간 누구든 그를 대할 때에 결단코 경히 여기지 말고 가볍게 여기지 말고 소홀하게 여기지 말고 그가 어린아이나 아, 지극히 작은 자다라고 할지라도 주님께 하듯이 정성스럽게 존중해서 대해야 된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 마음속에 잘 새겨놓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특별히 어, 사업을 하실 때에 높은 위치에 계시는 뭐 사장님이나 씨이오 같은 경우에는요, 알게 모르게 부하 직원을 막대할 수 있잖아요. 또 우리 부모님 같은 경우에는 자녀들이 어리다라고 해서 내 소유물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처럼 막대하는 경우가 가끔 있는 경우를 보게 되잖아요. 부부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이 교훈은 예수님께서 정말 로마에 있는 법까지 끌어와서 지극히 작은 자를 주께 대하듯 존중하지 않으므로 그를 시험에 빠뜨리게 한다면 연자맷돌을 메어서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낫기 때문에 이 부분을 경각심을 가지고 마음속에 잘 새겨 모든 상황 가운데 모든 사람을 대할 때에 잘 존중하여 대해야 된다라고 예수님께서 가르치셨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이 교훈을 마음속 깊이 새기셔서 우리도 누구를 대하든 정말 주님을 대하는 마음으로 잘 존중함으로 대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자, 두 번째 교훈은 경고하고 용서하라라는 교훈입니다. 이게 무슨 말인지 설명을 드리면 아실 수 있을 텐데요. 제가 삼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만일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경고하고 회개하거든 용서하라. 십칠 장 삼 절에 나와 있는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라는 말씀은 이미 예수님께서 일, 이 절을 통하여 교훈을 베풀어 주신 것처럼 지극히 작은 자를 대할 때에 주께 하듯 존중하는 마음으로 대해야 되는 것을 너희 스스로 잘 조심해서 생각해야 된다. 그리고 또 하나 기억을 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 그와 같은 죄를 짓는 자들이 있다면 너희들이 경고해야 된다. 그런데 내 형제가 죄를 범할 때에 경고뿐만 아니라 그가 그의 잘못을 회개하거든 용서해야 된다. 그러므로 경고도 잘 해야 되지만 그들이 회개할 때 용서를 잘 해줘야 된다라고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자, 여기까지는 이해가 되고요. 사람의 힘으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문제는 그 다음 구절이 제자들에게 너무 충격적으로 다가오게 된 것입니다. 사 절 말씀 제가 한번 읽어볼 텐데요. 만일 하루에 일곱 번이라도 네게 죄를 짓고 일곱 번 내게 돌아와 내가 회개하노라 하거든 너는 용서하라 하시더라. 여러분, 일곱이라는 숫자는요, 단순히 일곱 번의 횟수를 말하는 것이 아니고 칠이라는 숫자는 완전수이기 때문에 무한대로 용서해 주라라는 말이고요. 마태복음에는 일흔 번씩 일곱 번이라도 용서해 줄 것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교훈을 베풀어 주고 계십니다. 이런 마태복음 사건을 좀 기억을 해본다면 하루는 베드로가 예수님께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님, 우리가 몇 번이나 용서해 주면 되겠습니까? 일곱 번 정도 용서해 주면 되겠습니까? 라고 질문했을 때 예수님께서 일흔 번씩 일곱 번을 용서해 주라라고 대답한 내용이거든요. 여러분, 이때 당시에 베드로가 일곱 번을 이야기를 할 때요, 베드로는 예수님께 칭찬받을 것을 기대했을 것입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이때 당시에 문헌에 보면 랍비들이요, 용서에 대해서 가르칠 때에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두 번까지는 용서해라. 그러나 세 번을 용서하는 것은 비겁한 것이다. 이렇게 가르쳤거든요. 그러니까 베드로 이하 예수님의 제자들은 어릴 때부터 랍비에 의해서 이와 같은 용서에 대한 개념을 배우고 성장한 거예요. 그런데 어느 날 예수님께 베드로가 일곱 번까지 용서해 주면 됩니까? 라고 했을 때 두 번 플러스 세 번 용서하면은 비겁한 그런 행동이다라고 교육을 받았는데 일곱 번까지 용서해 준다, 그러면 되겠습니까? 라고 질문했을 때 베드로는 예수님께 칭찬을 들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예수님께서 일흔 번씩 일곱 번이라도 용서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셨을 때에 큰 충격을 받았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무한대로 용서하는 것이 가능한가라고 생각을 했을 때에 이 앞구절까지는 제자들이 스스로의 노력, 힘으로 할만했는데 일곱 번까지 용서하라, 무한대로 용서하라 라는 것은 본인의 힘으로 할 수가 있는 영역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오 절에 제자들이, 제자들이 예수님께 이렇게 부탁을 합니다. 사도들이 주께 여짜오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 하니. 왜 갑자기 믿음이 나왔냐면 제자들이 생각할 때 이것은 본인들의 노력, 본인들의 인내로 되는 부분이 아닌 거예요. 본인들의 믿음이 작다 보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믿음보다 더 큰 믿음이 있어야지만 무한대로 용서가 가능할 것 같기 때문에 제자들이 이 시점에서 예수님께 현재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믿음만 가지고서는 일흔 번에 일곱씩 일곱 번? 아니 일곱 번 무한대로 용서는 불가능한 겁니다. 그러므로 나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셔서 끝없는 용서가 가능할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라고 요청을 하고 계시는 것이거든요. 요청을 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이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육 절에 또 이렇게 말씀을 해주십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이 있었더라면 이 뽕나무더러 뿌리가 뽑혀 바다에 심겨라 하였을 것이요 그것이 너에게 순종하였으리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요, 이때 당시에 유대사에서 볼 수 있는 이 겨자씨는 씨 중에서 가장 작은 씨 가운데 하나입니다. 너무 작은데요, 이 씨를 땅에 심어서 이 겨자씨가 자라나게 되면은요, 새들이 와서 그 위에 깃들 만큼 아주 큰 나무로 성장하게 되는데, 이 겨자씨는 생명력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그 안에 내재된 성장력을 의미하는데, 제자들이 정말 참된 믿음을 가지고 있기만 하다면 이 겨자씨가 폭발적으로 자라서 큰 나무가 되는 것처럼 너희들이 작은 믿음으로 인하여 무한대로 용서하는 것이 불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너희들에게 생명력 있는 믿음이 있고 이 생명력 있는 믿음은 정말 무한대로 자랄 수 있기 때문에 너희들이 용서하고자 하는 의지만 있다면 반드시 일곱 번, 일흔 번에 일곱 번을 용서하는 것은 가능하게 될 것이다 라는 교훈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용서를 생각할 때에 내 힘, 내 의지, 내 인내력을 가지고 누군가를 끊임없이 용서하려고 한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제자들도 안 됐던 일이거든요. 그러나 내 마음속에 주님을 향한 믿음이 있고 내가 그간 누군들 내 힘으로 할 수는 없지만 내가 의지적으로 용서하겠다라고 결단하는 순간 하나님께서 무한대로 용서할 수 있는 믿음을 주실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 내 힘으로는 안 되지만 내가 의지적으로 용서하겠다라는 결단만 있다면 하나님께서 이와 같은 믿음을 주셔서 가능케 하실 것이다 라는 교훈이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저와 여러분들이 내 힘으로는 할 수 없지만 그가 누구든 내가 용서하기로 결단합니다. 나에게 은혜를 주십시오라고 포기하지 말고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왜 용서가 안 되냐면 내 스스로 마음의 문을 닫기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혹은 내 힘으로, 내 지혜로, 내 생각으로, 내 인내력으로 누군가를 용서하려고 하다 보니까는요, 이게 한두 번까지는 되는데 세 번을 넘어가면 너무 반복적으로 너무 괘씸한 거예요. 나 이제 용서 안 해. 혹은 내 인내로 어, 용서할 수 없는 그 한계를 초과하게 되면 그 누구도 용서가 안 돼요. 그가 좀 나쁜 길로 빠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질 수밖에 없는데요. 우리 가운데 참된 믿음이 있다면, 생명력 있는 믿음이 있고 내가 누군가를 용서하기로 결단하고 선택한다면 하나님께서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을 부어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 포기하지 말고, 누군가 잘못을 범하면 경계, 경고해야 되겠지만 그가 용서를 구할 때는요, 내가 끊임없이 용서하기로 결단하고 선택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아멘이시죠? 여러분 안타깝게도요, 예, 마지막 호흡이 멈추는 그 순간까지 어떤 사람은 어떤 분을 어떤 사건을 끝까지 용서하지 못하고 무덤까지 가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럼 전혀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내가 끝까지 마지막까지 용서하기로 결단할 때에 이와 같은 은혜가 임할 거다라는 것을 어, 믿음으로 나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의 가장 핵심적인 교훈인데요. 세 번째 교훈은 무익한 종임을 기억하라 라는 내용입니다. 자, 칠 절 말씀만 제가 한번 읽어보게 볼 텐데요. 너희 중 누구에게 밭을 갈거나 양을 치거나 하는 종이 있어 밭에서 돌아오면 그더러 곧 와 앉아서 먹으라 말할 자가 있느냐. 사랑하는 성도님들, 저를 한번 봐주시면은요, 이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향하여 제자들이 반드시 갖춰야 될 헌신과 겸손의 덕목을 가르치기 위해서 무익한 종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오늘날에는 종 노예라는 개념이 민주주의 사회에 없는데요. 이때 당시에는 이게 잘했다 못했다 이것을 떠나서 그냥 있었던 사건 그대로를 예수님께서 갖고 오셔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데, 이때 당시에 많은 종들이 있었는데요. 종들이 하는 일은 밭을 갈거나 양을 치는, 그러니까 농업이나 목축업 혹은 가정에서 또 가정교사로 많은 일들을 하는 종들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제자들도 상식선에서 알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면, 그들이 종들이 하루 종일 밖에 가서 열심히 일을 하고 집으로 들어오면 주인이 그 종들을 위해서 식탁을 차려놓고 자, 수고했다 쉬면서 잘 먹어라 하는 주인이 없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 당시에 그것이 상식선에서 일어났던 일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어 있느냐라고 했을 때 팔 절에 보니까 도리어 그더러 내 먹을 것을 준비하고 띠를 띠고 내가 먹고 마시는 동안에 수종 들고 너는 그 후에 먹고 마시라 하지 않겠느냐. 예수님 당시의 종들은 이와 같은 수고를 다 하고 난 이후에 집에 돌아오면 대접, 섬김, 인정을 받는 것이 아니라 즉시로 띠를 띠고 주인의 먹을 것을 준비할 뿐만 아니라 주인이 먹고 마시는 동안에 그 옆에서 수종 드는 것이 종들이 해야 될 일이었다라고 예수님께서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자, 구 절입니다. 명한 대로 하였다고 종에게 감사하겠느냐? 그런 일은 그때 당시에 일어나지 않았다. 그럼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되느냐? 십 절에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아멘. 여러분 다시 한번 저를 봐주시면은요, 저는 오늘 이 세 번째 교훈이 저와 여러분들의 영혼의 치료제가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왜 그러냐면 예수님의 이 교훈을 잘 받은 제자들, 그리고 주님을 따랐던 사도들 가운데요, 내가 주님의 종입니다라는 의식을 가지고 평생을 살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들이 주의를 잘 감당하고 난 이후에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대하시면 안 됩니다라는 불평 원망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 모든 사역을 마치고 난 이후에 하나님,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마땅히 해야 될 일을 했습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그의 삶을 마쳤던 제자들의 이야기가 성경에 가득합니다. 예를 들면 여러분, 사도 바울 같은 경우에는요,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잖아요. 그 이후로, 그 이후로 그는 이방인의 사도로 일평생을 하나님 앞에 헌신했습니다. 헌신한 결과가 무엇이냐면요, 가는 곳마다 핍박을 받았어요. 어떤 때는 돌에 맞아서 죽었다 성에 던졌는데요, 하나님께서 살아나게 하셨고, 감옥에 갇혔고, 늘 태창에 맞고 죽음의 위기에 넘겨져서 나는 내 인생이 이제 끝났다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는 위기, 환난, 그 시기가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한두 번이 아니었어요. 그리고 그의 노년에도 감옥에서 인생을 지내다가 순교로 그의 생을 마감하잖아요. 그럼 그렇게 생각할 법도 하잖아요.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위하여 일평생 내가 희생하고 헌신했는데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대우하는 것이 맞습니까? 불평할 법도 하잖아요. 근데 이번 사도 바울이 무엇이라고 고백을 했냐면, 하나님, 내가 사는 거 죽는 거 난 별로 관심 없습니다. 내가 살게 되든 죽게 되든 나의 삶을 통하여, 나의 죽음을 통하여 오직 그리스도 이름이 존귀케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기도했거든요. 그리고 순교로 그의 삶을 마감했습니다. 베드로는 십자가에 거꾸로 달려서 순교했다라고 전해지고 있잖아요. 여러분, 그들 마음속에 다 한결같이 나는 그리스도의 종입니다라는 오늘 예수님의 교훈을 마음속 깊이 새기고 평생을 하나님을 위하여 희생하며 헌신하며 살다가 그의 끝자락에 순교로 생을 마감했거든요. 여러분, 왜 이 본문 말씀이 내 마음속에 깊이 들어오면 우리 마음속에 치료제가 되냐면, 여러분, 교회에 깊이 들어와서 섬기면 상처를 받는데요. 아픔을 경험한대요. 왜 그러냐면 내가 몸된 교회를 위해서 남들보다 열심히 수고하고 헌신하는데 잘 알아주게, 알아주지 않거든요. 인정을 잘 해주지 않거든요. 오히려 너 왜 그렇게 하냐? 이런 소리만 들리거든요. 그 마음속에 아픔이 되고 상처가 된대요. 근데 그래 주님을 위해서 더 깊은 헌신하지 않겠다. 근데 여러분, 제자들을 보십시오.
우리와 비교할 수 없는 삶의 희생으로 주님을 따르잖아요. 근데 주님께서 주시는 보상이 무엇이냐면 늘 태창에 맞는 거예요. 죽을 위기를 당하는 거예요. 감옥에 갇히는 겁니다. 근데 그것 때문에 시험에 들지 않아요. 당연한 일로 여겨요. 마땅한 일로 여겨요. 이제 이런 고백이 어디서 나오냐면 나는 그리스도의 종입니다. 이 모든 일을 다 하고 난 다음에 오히려 나는 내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것이 감사할 뿐이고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이 마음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평생에 시험에 들 일이 없어요. 내가 주님을 위하여 열심히 수고하고 오히려 주님이 이런 나를 써주심이 감사한 거예요. 고마운 거예요. 그리고 그의 마지막은 하나님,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나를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고백으로 주님 만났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오늘 본문의 이 말씀이 저 여러분들의 마음과 영혼을 치료할 수 있는 말씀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이 강단에 올라왔습니다. 생각해 보면 정말 이 세 번째 교훈이 내 마음속 깊숙한 곳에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끊임없이 주님을 향하여 섬기고 봉사하고 난 이후에 예, 나는 주님께 무익한 종입니다라고 고백할 거예요. 그러나 내가 주님을 섬김에 있어서 나의 종된 신분을 망각하고 내가 그래도 교회 앞에 이만큼은 대우받아야 되는데, 내가 그래도 교회 앞에 누군가 내 이 사역에 대해서 이렇게 인정받아야 되는 사람, 사람인데 라고 생각하는 순간 그만 그 마음에 시험이 찾아오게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이 본문 말씀이 저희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정말 깊이 들어왔으면 좋겠어요. 바깥에서 열심히 일하고 이제 집에 들어와서 나도 좀 씻고 뭔가 좀 먹어야 되겠다 싶은데 주인이 또 시키는 거예요. 야야야, 내 밥상 차려야지. 옆에서 수종 들어. 나 피곤해 죽겠는데. 몸된 교회를 열심히 섬기고 난 다음에 예, 주님, 저는 주님 앞에 무익한 종입니다. 저를 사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 마음과 이 신앙으로 주님을 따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해 보면은요, 어렵지가 않습니다. 지극히 작은 자를 존중해라. 두 번째, 경고하고 용서해라. 용서는 너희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그러나 네가 용서하고자 하는 의지 선택만 한다면 네 안에 폭발적인 믿음이 자라나서 용서할 수 있게 되므로 네가 끊임없이 용서를 선택해라. 마지막 가장 귀중한 교훈이죠. 무익한 종임을 기억해라. 내가 하나님을 향하여 최선을 다하여 봉사하고 섬기고 난 이후에 네 주님, 저는 무익한 종입니다. 이런 저를 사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는 마음으로 신앙생활을 한다면은요, 그 어떤 경우에도 시험이 없고 오히려 감사로 헌신하며 봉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